30일 동안 무언가를 계속하면 그것이 습관이 되고 그것이 나의 업적이 되고 또 그것이 나의 생활 패턴을 바꾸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였죠. 안녕하십니까, 정곰입니다. 네, 저는 미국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2020년 말 개인 사정으로 미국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영원히 여기에 사는 건 아니고 1년 동안만 미국에 체류하게 되는 것이었죠. 그렇게 미국에서 육아와 적응을 동시에 해야 하는 상황에서 유튜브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하지? 라는 고민이 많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다들 이런 생각들을 한 번씩들 하셨을 거예요. 만약 내가 살면서 한 가지를 꾸준히 배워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말이에요. 결혼을 하고 나서 직장에 들어오고 나서 무언가를 새로 배우는 활동들은 대부분 그 끝이 흐지부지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인즉슨 시간과 돈이 없기 때문이죠. 이러한 모든 일들이 폭풍처럼 몰아닥치다 보면 내가 생각했던 꿈을 하루 이틀 미루게 되고, 그렇게 되면 몇 년씩 미루게 되고, 그렇게 되면 다 늙고 힘없고 경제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도 어려워진 상황에서 뭔가를 새로 배울 수 있는 기력은 더더욱 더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늘 생각해요. 아, 대학교 졸업했을 때 27살에 뭐 이런 거 한번 해봤으면, 아, 뭐 몇 년 전에 비트코인에 투자했으면, 이런 생각들 누구나 다 하시잖아요.
샀다가 샀다가.
미국에서도 같은 생각에 얽매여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을 때쯤 번뜩 한 가지 생각이 떠오르게 됩니다. 그 생각은 이 영상에 기인한 생각인데요.
What are you waiting for? I guarantee you the next 30 days are going to pass whether you like it or not. So why not think about something you have always wanted to try and give it a shot for the next 30 days? Thanks.
30일 동안 무언가를 계속하면 그것이 습관이 되고 그것이 나의 업적이 되고 또 그것이 나의 생활 패턴을 바꾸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였죠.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30일 동안 무언가를 행했을 때 인생의 변화를 주기 쉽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시작해봤습니다. 먼쓸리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시작하게 되었죠. 한국에 있을 때처럼 행동에 제약이 있는 시간이 많았던 때에 비하면 지금은 행동의 제약이 비교적 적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먼쓸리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수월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정곰이었고요. 다음에 또 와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곰빠!